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매출 천만 원을 찍었다면 혹시 믿으시겠나요? 반자동이랑 매출이 들어오는 속도 자체가 다른 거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그래서 예전처럼 사람이 하나하나 수동으로 올려서는 절대로 반대량 하는 사람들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재리입니다. 요즘 반자동 매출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 진짜 많이 들리지 않나요? 이제 구매 대행이 진짜 끝물인 걸까요? 절대 아니에요. 바로 너무너무 강력한 경쟁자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반자동으로 매출 늘리려면 사업자 늘려야 한다고 해서 세 개, 네 개 열심히 확장한 분들 많으시지 않아요? 근데 매출은 여전히 삼사백만 원 선에서 멈춰 있다면 바로 이 경쟁자에게 타격을 받으신 거예요. 나는 하루 종일 해도 매출이 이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왜 남들은 한 달, 두 달 만에 매출이 저렇게 잘 나오지? 구매대행 초보가 적응하기도 전에 월 매출 천만 원을 어떻게 찍을 수 있을까요? 누구나 하는 반자동이 더 이상 정답이 아닙니다. 잘 파는 셀러들의 비밀이 궁금하셨다면 그 수익의 비밀들 바로 이번 영상에 다 담아봤어요. 그럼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볼게요. 반자동의 경쟁자라니. 혹시 로켓그로스 하는 셀러가 구매 대행을 하는 우리에게 경쟁자일까요? 아니요. 경쟁자는 생각보다 정말 가까이에 있어요. 바로 제가 요즘 영상에서 자주 말씀드리고 있는 반대량이에요. 이게 바로 반자동의 진짜 경쟁자예요. 반자동 하시는 여러분들은 상품 하나하나 수정하고 업로드 알바까지 써가면서 몇 달에 걸쳐서 겨우 마켓 하나 채우잖아요. 근데 반대량은 마음만 먹으면 하루 만에 스마트 스토어 상품 일만 개 업로드가 가능해요. 하루 만에 그냥 마켓 다 채워버리는 거예요. 에이, 그거 대량 상품 긁어다 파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지재권 걸리는 상품이잖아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완전 오산이에요. 오히려 판매 데이터가 있는 상품만 추려서 올리고 심지어 우리가 반자동으로 하나하나 수정해서 올리던 그 형식 그대로 그냥 수량만 대량으로 업로드하는 방식이에요. 사실 이렇게 말하면 말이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아, 그래도 나는 상품 하나씩 손으로 옵션도 설정하고 썸네일도 다 고쳐서 올리는데 당연히 내 상품이 퀄리티는 더 좋겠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업로드된 두 가지 상품을 보여드릴게요. 둘 중에 어떤 게 반대량 상품일 것 같으신가요? 이거 사실 둘 다 반대량 상품이에요. 옵션명이랑 썸네일도 깔끔하고 심지어 옵션 수량도 적당한데 이 퀄리티 업로드에 단 일 원도 안 썼어요. 사람이 하나씩 수정한 게 아니라 프로그램 안에서 클릭 몇 번으로 만든 결과물이에요. 번역도 정말 깔끔하게 들어와 있죠? 지금 반대량에 대해 아는 분들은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정말 소수라고 생각해요. 유튜브에서 반대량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도 솔직히 거의 저밖에 없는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지만 아직 제 인지도가 낮아서 영상이라도 많이 올리면서 열심히 홍보를 하고 있답니다. 저도 반자동 수동 마켓만 운영하다가 최근에 반대량까지 확장해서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반자동 방식을 완전히 버리고 반대량으로 싹 전환을 했어요.
솔직히 반대량 프로그램이 제가 손으로 하나하나 수정하는 퀄리티만큼 만들어주는데 굳이 제 시간 써가면서 반자동으로 할 이유가 더 이상은 없더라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구매대행 반대량 방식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면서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링크를 걸어뒀었는데요. 그때 제일 많이 받은 질문이 바로 이거였어요. 재리님, 그거 좋은 건 알겠어요. 근데 실제로 하면 얼마나 벌 수 있어요? 그리고 저 구매대행은 한 번도 안 해본 초보인데 초보도 할 수 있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사실 다 돈 벌자고 하는 건데 방식만 편하면 뭐예요? 바로 돈이 벌려야죠. 제 수익이야 뭐 사실 구대 시작한 지 오래되기도 했고 엔자콤 팀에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같이 하고 있으니 당연히 잘 나오겠지 싶으실 거예요. 그래서 크게 궁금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현실적인 수익, 저희 프리미엄 반대량 클래스를 듣고 구매대행 자체를 반대량으로 처음 시작하신 분부터 반자동을 하다가 반대량으로 바꾸고 매출이 확 바뀐 분들까지 최근 삼 개월 내에 따끈따끈한 후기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저희 엔자콤 카페에 오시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보다 더 많은 매출 인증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실제로 반대량을 해보신 분들이 어떻게 느끼셨는지, 그리고 매출이 왜 올랐는지 몇 가지 대표적인 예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구대라이프 카페의 후기 화면 보면서 같이 설명을 해드려볼게요. 먼저 첫 주문이 들어오는 속도 한번 봐볼게요. 보통 반자동 하면 기본 삼 주 동안은 닥등해야 주문이 나온다 라는 말 정말 많이 듣지 않으셨나요? 하지만 반대량은 강의를 듣는 중간에도 바로 매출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이분 보시면 유월 사일에 첫 수업을 듣고 일주일이 조금 안 된 십 일 만에 첫 주문이 들어왔네요 라고 하셨어요. 반대량은 업로드하는 수량이 애초에 반자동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더라도 첫 주문이 빠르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분은 구매대행 자체를 완전 처음 시작한 분이었어요. 기존에 로켓그로스를 하시다가 자금난 때문에 구매대행으로 넘어오신 케이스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시행착오를 겪으셨지만 그래도 금방 적응하시고 제대로 업로드하니까 강의 이 주차에 바로 첫 주문이 나왔네요. 본문에 보면 이, 삼천 개씩 업로드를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당연히 손으로 하나하나 업로드한 게 아니라 반대량 프로그램 활용해서 프로그램 딸깍딸깍 몇 번으로 그냥 업로드를 하신 거예요. 정말 배운 대로 실행하니까 반응이 바로 오네요 라고 하시는데 진짜 저희 반대량 클래스에서는 실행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에 따라만 오시면 누구나 이렇게 매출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분도 시작한 지 며칠 만에 사업자 한 개, 상품 만 개를 다 채우시고 두 번째 사업자에도 이천 개를 채우셨어요. 그리고 주문 여섯 건이 들어온 거예요. 제가 지금 세 개의 예시를 보여드렸는데 반자동이랑 매출이 들어오는 속도 자체가 다른 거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이분도 잘 몰라서, 이분도 사실 구매 대행에서 잘 아는 상태로 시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될까 의문이 가득했다. 일단 채운다가 목표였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시작하시자마자 업로드 자동화만 잘 해놓으니까 바로 매출이 나온 케이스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더 놀라운 걸 보여드릴게요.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매출 천만 원을 찍었다면 혹시 믿으시겠나요? 이분이 유월 십칠일에 첫 주문 인증을 해주셨었고 그 다음에 칠월 사일에 매출 인증을 한 번 더 해주셨어요. 유월 십칠일에는 이렇게 주문 여섯 건, 매출 이백십만 원이 나왔고 신기하다. 배운 대로 하니까 되네요. 육 개월 동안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근데 정말 한 달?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두 번째 후기에서는 매출 천만 원을 달성했다라고 인증글을 남기셨어요. 중국 구매 대행이란 낯선 분야에 도전하면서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단톡방에서 많은 도움을 받아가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저희는 바로 매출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도 하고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는 간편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분처럼 수익을 내실 수 있어요. 이분은 이 기 수강생이셨는데 강의가 유월 초에 시작이 됐었어요. 이렇게 한 달 만에 매출 천만 원이라는 좋은 성과가 나오신 거예요. 제가 왜 반자동의 경쟁자가 반대량이라고 했는지 이제 아시겠죠? 반대량 방식은 시스템 루틴을 한 번만 이해하면 운영하기가 정말 정말 쉬운데요. 물론 구매 대행을 처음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초반에 구매 대행 자체를 이해하시느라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초보분들을 위한 브이오디도 준비되어 있고 이분들처럼 하나씩 루틴을 익혀가면서 성과를 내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 후기 한번 봐볼게요. 지금 반자동 하고 있는데 반대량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분의 후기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의 오래된 수강생 분이세요. 반대량은 일 기로 수강하셨는데요. 지금 반자동도 사실 정말 잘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매출 팔천까지 찍었었는데 최근에 매출이 오천만 원대로 내려앉은 뒤에 꽤 오랜 시간 정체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엔자콤에서 불사자 반대량 프로그램을 런칭한다는 소식을 듣고 신청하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래서 이렇게 불사자로 업로드한 지 이틀 만에 첫 주문이 들어왔고 지금도 주문의 절반은 불사자 반대량에서 주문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존에 해외 구매 대행을 하고 계신 분들은 어 그러면 나 기존에 하고 있는 거 덮고 반대량으로 아예 바꿔야 되는 건가? 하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반자동은 유지하시면서 새롭게 반대량용 사업자를 운영하고 계신 상태였어요. 그래서 한 달 만에 반대량으로만 매출을 이천만 원 뽑아내신 경우예요.
이미 반자동으로 매출을 내고 있으신 분들은 그 반자동도 유지하면서 반대량을 추가하신다면 매출을 몇 배로 끌어올리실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도 기존에 반자동을 하시다가 반대량으로 변경하고 계신 분인데요. 이분은 기존에 반자동으로 운영 중인 상품들을 빠르게 반대량 상품으로 물갈이 업로드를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천 개 정도씩 업로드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네요. 그래서 무슨 로직인지는 모르겠지만 반대량으로 상품 밀어넣으니까 기존 반자동 상품이 다시 살아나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기존에 반자동 하시는 분들은 물갈이라고 생각하면은 내가 직접 하나하나 다시 작업하거나 아니면 알바 써서 물갈이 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반대량에서는 이 물갈이 작업이 자동으로 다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알바비 영 원으로 마켓을 다시 빠르게 채울 수 있는 거죠. 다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들만 봐도 반대량 방식이 얼마나 간편하고 매출이 빨리 나오는지 느껴지시지 않나요? 실제로 반대량 현장 강의에 오신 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예전에는 반자동으로도 매출이 꽤 잘 나왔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확 줄어든 것 같아요. 이게 다 반대량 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이런 말씀들을 정말 많이 하세요. 근데 이게 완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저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는 반자동의 메리트가 예전만 못하다고요. 해외 구매 대행 시장에서는 업로드하는 수량이 곧 매출이고 최신성을 유지해야 이 매출이 지속돼요. 그래서 예전처럼 사람이 하나하나 수동으로 올려서는 절대로 반대량 하는 사람들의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반대량 방식은 상품 수정, 업로드, 물갈이까지 전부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해주니까 올리는 상품 수는 훨씬 많은데 시간도 아끼고 인건비도 줄어들어요. 결국엔 이 모든 게 매출로 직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대량은 사업자를 많이 운영하다 보니까 고정비도 늘어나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비용이 거의 들지 않아요. 자세한 내용은 위에 태그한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구조를 이해하셨다면 요즘 셀러들이 왜 앞다퉈서 반대량 방식으로 전환하고 있는지 체감이 확 되셨을 거예요. 혹시 저도 반대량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더보기란에 결제 링크와 상담 링크 넣어놨어요. 더보기란 링크로 결제하신 재리 구독자분들에게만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반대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해드릴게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